안녕하세요. 경남 김해시 장유동에 위치한 솔리비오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김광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남 김해시 장유동에 위치한 십 층 상가 건물 중 오 층 전체 호실이고 약 이백칠십칠 평 나오고 호실 분할도 가능하고 임대 및 매매도 가능합니다. 김해 율하 이 지구에 위치한 십 층짜리 상가 건물이고 임대 금액은 임대보증금 이억 원, 월세 천삼백만 원이고 매매 금액은 삼십사억 오천만 원인데 조율 가능합니다. 주변에 율하 이 지구 아파트가 약 팔천 세대 정도 되고 업종무가 나오니 대형 프랜차이즈나 병의원 등을 추천드리고 시행사 지원금액도 있으니 오셔서 상담받아보세요. 현재 공실인 상태의 호실도 있고 통매매도 가능하고 다양한 평수도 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시면 되고 중개수수료 없습니다. 문의전화 공일공 구사구삼 칠칠사구입니다. 공일공 구사구삼